전망대에서 설악산 보이고요. 여기는 도봉산 사령부, 여기는 도봉산 5봉, 여기는 송추 계곡일 것 같고요. 요 앞에 능선이 북한산 상장능선, 그 다음에 여기는 북한산 사령부 역광이네요. 전망대에서 계단을 내려갑니다. 오늘은 멀리 가지 않고 이 계단에 내려가서 도봉산 입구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내려오면 이정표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정표, 여기서 도봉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겠습니다. 3km네. 여기서 내려가는 길 3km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.